오늘은 아령과 발지압판 운동을 같이 할 건데요. 아령은 본인 몸에 맞춰서 무리하지 않도록 하시고요. 손에서 놓지 말고 꽉 쥐고 하시면 됩니다. 같이 한번 해보실게요. 워밍업 워킹부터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멈춰서 다리 힘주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워킹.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시 멈춰서 다리 힘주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바로 워킹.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시 다리 멈춰서 힘주고 손바닥이 천장을 향하게끔 하시고 겨드랑이 딱 붙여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바로 워킹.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팔 그대로 올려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워킹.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앉아서 앉았다가 힙, 둘, 힙, 셋, 힙, 넷, 힙, 다섯, 힙, 여섯, 힙, 일곱, 힙, 여덟, 힙, 아홉, 힙, 열, 힙. 워킹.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방금 한 동작 한 번 더 가볼게요.
하나, 힙, 둘, 힙, 셋, 힙, 넷, 힙, 다섯, 힙, 여섯, 힙, 일곱, 힙, 여덟, 힙, 아홉, 힙, 열, 힙, 워킹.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처음부터 다시 한번 반복해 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열. 후, 워킹. 하나, 둘, 셋, 넷. 조금 더 힘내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대로 다리 정지해서 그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후, 워킹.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팔 뒤로 겨드랑이 붙이고 손등은 손바닥이 천장을 향하게 그대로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바로 워킹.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대로 올려서 허리 뒤로 하나, 둘, 다리 운동 같이 갈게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워킹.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대로 앉았다가 하나, 힙, 둘, 힙, 셋, 힙, 넷, 힙, 다섯, 힙, 여섯, 힙, 일곱, 힙, 여덟, 힙, 아홉, 힙, 열, 힙, 워킹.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방금 한 동작 한 번 더 가볼게요. 하나, 힙, 둘, 힙, 셋, 힙, 넷, 힙, 다섯, 힙, 여섯, 힙, 일곱, 힙, 여덟, 힙, 아홉, 힙, 열, 힙. 네, 워킹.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셨습니다. 오늘은 이 정도만 할게요. 숨쉬기 들어갑니다. 호흡 들이마셨다가 후 들이마셨다가 후 들이마시고 후 들이마시고 후. 수고하셨습니다.